안녕하세요. 꾹꾹종이입니다. 오늘은 강아지를 한번 접어볼게요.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시고요. 먼저 반을 접어주세요. 다시 펴서 반대로도 네모를 잡아줄게요. 다시 펴고 3분의 1 정도만 접어줄게요. 뒤로 올려서 3분의 1 접힌 곳을 여기 가운데 선까지 삼각형으로 접어줄게요. 여기도 똑같이 접어줄게요. 이 상태에서 다시 뒤집어서 이 아랫부분을 접어줄게요. 아랫부분은 여기 선이 가운데 선에 닿을 수 있도록 접어줄게요. 이렇게 잡고 요 위에 부분은 안쪽으로 손가락을 넣어서 접어주세요. 이쪽도 가운데까지 접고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요 선이 여기 선에 오도록 접을 건데 요 안쪽으로 넣어줄 거기 때문에 여기 사선으로 있는 곳까지만 접어서 올려서 접어주세요. 여기까지만. 사선에 안으로 색종이를 넣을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양쪽을 접어줄게요. 조금씩 접어줄게요. 여기도 접어주시고요. 여기도 접어주세요. 이쪽도 접어주시고 위에도 여기 부분을 조금씩만 접어줄게요. 요렇게, 요렇게 접어주세요.
뒤집어 보면 짜잔! 강아지가 완성이 됐습니다. 눈은 스티커를 붙여주고요. 여기에 이렇게 붙여줄게요. 강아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